안녕하세요. 개미들의 형 개미형입니다. 비트코인이 하루 동안에 반등 페이크를 주고 지금은 저점 갱신을 하면서 조금 더 많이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알트코인들도 꽤 많이 빠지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어디서건 반등은 나오게 되어 있고, 어, 한마디로 이제 비트코인이 한 방에 날아가기는 힘들다, 어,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어, 그리고 반등이 나왔을 때 알트코인들의 회복이 어, 비트코인보다 더 좋을 거다. 예, 그 관점은 유지가 되고요. 어, 그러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찐반이 아니었냐? 그럼 찐반의 기준은 어떤 것이냐? 뭐 그런 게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찐반의 기준 한 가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어, 현금을 챙겨두신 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까 어, 좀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어, 가장 좋은 매수 자리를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알기 편하게 제가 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마 그 자리에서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 예, 좋은 결과 있을 걸로 봅니다. 어, 일단 찐반의 기준 일봉 이평선을 볼 거고요. 일단 네 시간 봉부터 차례로 좀 봐보면 역배열로 바뀌었죠. 파란색 이십오 선이 지금 어, 이 백 선까지 데드 크로스를 하면서 완전히 역배열로 바뀌었어요. 어, 제일 먼저는 이 칠 선 위로 이제 올라타면 이렇게 돌아와서 돌려서 가면 어, 반등이 좀 시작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도 올라탔죠. 여기서도 올라탔고, 근데 무너뜨렸죠, 계속. 그러니까 네 시간 봉 이평선 칠 일선 위로 올라타는 거는 그렇게 신뢰도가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보는 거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작은 시간봉이 이제 역배열로 바뀌기 시작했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 이렇게 시간봉을 체크하는 거예요. 어, 보이시죠? 이십오 선이 데드 크로스를 했죠. 여섯 시간 봉은, 어, 여섯 시간 봉도 이게 뭐 바로 지금 정배열로 바뀌기는 힘든 지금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우리가 일봉을 참고해야 된다. 아직, 어, 여덟 시간 봉도, 어, 지금 완벽하게 역배열로 바뀌진 않았지만 이 정도면 뭐 바로 이 양봉을 뽑아주지 않는 이상, 어, 역배열로 단기적으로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예, 열두 시간 봉은 지금 정배열로 살아있죠. 예, 어, 지금 이 열두 시간 봉에서의 모습을, 어, 이제 일봉으로 넘어가면서 비슷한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이 이십오 일선 이 파란색 이평선을 깨고, 어, 내려왔는데도, 어, 한 방에 꺾이지 않죠. 예, 한 방에 꺾이지 않고 여기서 시간을 굉장히 많이 보낸 상태에서 내려왔죠. 그래도 아직까지도 정배열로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고, 어, 일봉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어, 빠르게 상승을 했고, 어, 추세를 강하게 유지했기 때문에 이 이평선들을 다 꺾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반등은 한번 크게 나올 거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찐반의 기준은 칠 일선 위로 이제 올라타야 된다. 가장 좋은 그림은 이 움직임 굉장히 자주 말씀드리죠. 여기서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린 육십일 점 육 케이, 오십구 점 오 케이 이런 데 찍지 않고, 어, 찍더라도, 예, 찍더라도, 어, 칠선이 이 위에서 이제 돌려 세우는 이런 그림이 나와야 돼요. 요렇게. 예. 그리고 얘가 이제 캔들이, 어, 육십일 점 육 케이나 오십구 점 오 케이 이런 데를 찍더라도, 그렇죠? 찍더라도 얘가 데드 크로스 하기 전에 반등을 해서 이렇게 올라타는 거죠. 그리고, 어, 더 확실한 거는 이제 육십구 케이 위로 다시 올라섰을 때 이게 이제 찐반의 기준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느리죠. 예. 알아차리는 속도가 좀 느린 거죠. 하지만 가장 확실한 움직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첫 번째 시나리오 이런 게 될 수 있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어, 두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쭉 오십 선까지 빼는 그림도 말씀드렸는데 요것도 가능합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십오 선은 데드 크로스 할 거예요. 음. 이렇게 데드 크로스 할 거고, 캔들은 빠르게 지금 여기를 찍더라도 올라와서 이제 이 삼십칠 선 위쪽에서 칠 선이 돌아오는 요런 그림도 찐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두 번째 시나리오가, 어, 가장, 어, 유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뭐 첫 번째 시나리오로 갔을 때, 어, 가장 좋죠. 아까 열두 시간 봉에서 보셨잖아요. 이십오 선을 깨고도 한참 동안 이 정배열이 유지가 됐었죠. 예, 그것처럼 일봉에서 이렇게 오십 선을 만나고 오더라도 이 정배열은, 어, 약간 긴 시간 동안 유지될 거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일단 이 다음으로는 삼 일봉을 봐야 되지만 아직까지 그 단계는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이 정도로만 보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됐을 때, 어, 찐반의 기준이 될 수 있다. 어, 그랬을 때 조금, 어, 보수적이신 분들은 매수를, 어, 시작해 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 조금 빨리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 기준을 하나 드릴게요. 저도, 어, 만약에 이런 그림이 나오면, 어, 똑같이 매수를, 어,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테더 도미넌스 차트고요. 어, <clears throat> 가격대 하나를 체크를 해볼게요. 이 가격대. 예. 어, 일단 이 가장 빠른 매수, 어, 그 자리는요, 테더 dominance가 사 점 칠오 이 자리를 터치했을 때 일 차 매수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오 점 영에서 오 점 영에서 오 점 삼공까지 어, 일 차 매수를, 어, 여기서 하고, 어, 이제 이 차로 이제 오 점 영과 오 점 삼공까지 이 자리까지 진입을 했을 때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어, 이렇게 됐을 때는 비트코인도 오십 선을 찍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지만 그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두 번째 시나리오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그 시나리오와 가까워져요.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걸로 저는 보고 있고요. 이 자리에서, 예, 매수를 할 거다. 만약에 더 참아 보실 분들은 이 사 점 칠오가 뚫리고, 어, 좀 더 기다려 볼 필요는 있어요. 근데 제가 왜 사 점 칠오를 말씀드리냐면, 어, 오 점 영과 오 점 삼공 이 박스 안으로 오지 않고, 예, 여기서 이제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테더 dominance가 그렇게 됐을 때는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비트코인 시나리오에서 첫 번째 시나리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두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어, 테더 dominance도 이런 두, 두 포인트로 나눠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어, 진짜 좋은 매수 기회는 여기라고 보고 있어요. 예, 여기, 예, 오 점 영에서 오 점 삼공까지, 예, 어, 이 자리가 오면, 어, 뭐 리스크 관리로 매도를 했던 현금이나 아니면, 어, 뭐 노동 수익으로, 어, 꽉 쥐고 있었던 현금을 한번 투입해 볼 만한 자리가, 자리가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차트에서 이제 뭐 매수할 수 있는 자리 시나리오 그런 걸 말씀드렸고요. 어, 중요한 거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뭐 각자가 원하는 게 다 다르잖아요. 하지만, 어, 매수를 잘 했더라도, 어, 뭐 원금을 어느 정도 뭐 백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 원금을 회수를 한다던가, 원금을 회수 못 하더라도 어느 정도 비율로는, 어, 조금씩 덜어내면서, 어, 가는 게, 어, 가장 높은 곳까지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아예 보지 않거나, 어, 상승장이 끝나는 시기까지, 어, 진짜 뭐 한 달에 한 번만 뭐 차트를 본다던가 내 잔고를 본다던가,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어, 굉장히 힘든 상황이 많이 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리스크를 계속 없애면서 가는 방식을 만들어야 된다. 그거는 어, 각자가 어, 어떤 방법이 좋을까, 그걸 본인 상황에 맞춰서 어, 만들어서 어, 그거를 실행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한 번도 매도 안 하고 고점까지 가져가서 잘 어, 매도할 수 있는, 예, 그런 어, 어떤 행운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굉장히 확률이 낮기 때문에 어, 좀 각자가 고민을 해보고, 예, 그런 부분들을 어, 잘 선택하시면 좋을 거다. 이번에 이제 어, 상승 때 많이 먹고 있다가 지금 하락하면서 어, 이 잔고가 줄어드는 걸 보면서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한 번 가다가 또 한 번 내려오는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때는 어, 이때 했던 실수를 아, 안 하면 좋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